제가 부산에 왔습니다. 아주 개인적인 일로 왔지만 에, 부산 사람들만 안다는 섭자리 어부촌도 갔다 왔습니다. 에, 부산에 임영웅 단독 콘서트 보러 왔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면서 하루를 지냈는데요. 에, 해운대부터 광안대교, 또 섭자리 어부촌, 그리고 임영웅 단콘이 열리면 아마 공연이 여기서 열리지 않을까 하는 이 백스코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기 제 뒤로 보이는 곳이 광안대교입니다. 예, 부산의 명물이죠. 이 광안대교가 생기면서 해운대에서 광안리까지 예전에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던 거리가 한 십 분 정도로 갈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광안리 근처에 이 섭자리는 부산 현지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횟집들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여행객들은 보통 자갈치 시장 쪽으로 가지만 현지인들은 이곳 섭자리 쪽으로 많이 온다고 합니다. 요즘은 꼼장어 먹는 사람들이 많네요. 소금구이하고 고추장구이 반반씩 먹고 밥을 비벼달라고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매운탕 시켰는데 맛이 아주 묘했습니다. 산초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살짝 동남아 느낌도 <laughs> 났습니다. 백스코는 지난해 시월이었죠. 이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열렸던 곳입니다. 탑식스가 함께 개최를 했지만 이제는 이 단독 콘서트 열려도 충분히 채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해운대하고는 멀지 않았고요. 해운대 오는 길에 백스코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에, 임영웅님 앨범이 나오고 부산 콘서트 열리면은 그때는 제가 더 열심히 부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 콘서트도 보고 또 앞서서 부산에서 여행도 하고 맛집도 이 현지인들 인터뷰로 아주 생생하게 소개해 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내일은 제가 대전 올라가서 스튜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